음. So 야사시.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은 왜 네 맘대로인지 너를 잡고 놓지를 못해.
지난지 네
지금도 네가 나의 곁에 있는 것 같아. 너를 잊지 못해.
누굴 만나. 아, where are you going to sing? 정진운. 걸어온다 했어요. 걸어온다. 너의 눈은 파란 바닷물로 나를 덮었고 하얀 담배 연기처럼 나를 뱉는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마치 파도의 모래성이 밀려가듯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뭐 이런 노래예요. <clears throat> Can you speak in Japanese? Hi.
하지메 마시테가 처음 뵙겠습니다.
음. Can we see 유성? 유성 이나이. 이마. 그거는 이나이. 아, 일본어로 해봐. 아, 왜 하냐? 영어로 읽어놓고. 어.
No here.
음.
Now no here. Haircut.
Him is no here.
Him haircut shop going.
안녕하세요. He's not there. 어. He's not here. Do you like dog?
Yeah. I'm dog. I'm drinking very dog. 맞나?
Do you know the song Close to You?
Close to
무슨 노래지?
뭔가 눈 감아요.
She's in the rain? I don't know. 태영君のダンス大好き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에 예전보다 잘해졌어? 네, 훨씬 잘해진 것 같은데.
훨씬 잘해졌지. 안 막히잖아. 전엔 약간 가끔씩 버퍼링 있었는데 이제 버퍼링이 없잖아.
좋은 일본 음식은 편의점.
콩비니.
Do you know Stray Kids? No.
알잖아.
모른다고 봐야지. 노래도 하나도 모르고 멤버도 멤버도 하나도 몰라.
Hello babe. 아, 모르지. 아, 형은 모르는구나.
아무것도 몰라. 한 번도 안 봤어.
스트레이키즈도 제이와이피.
좋아해요. 合ってるかなはい。当たりです。さんがつごにち、ライブしてますか？いいえ。
어? 생각해보니까 나 롤아이디가 없다.
どうだ。
빌려야겠다.
日本語わかりますか？はい。どうやって日本語覚えた？まあ、どうやって？
애니메이션.
わかんない。 <laughs> わかんないです。なんかもう、まあ、いろんなことたくさん見て、次いつ日本に来ますか？これも知らないです。韓国に行くから会いたいです。でも無理です。まあ、韓国では公演いないからね。Do you know the song Dinosaur by 악뮤?
Dinosaur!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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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osaur.
모든 사람 다 이렇게 되는구나, 가성할 때. 높은 거 내려면 이렇게 되는구나.
음.
뭐 지금 되게 귀한 집 자재 같아. 고급진 그, 뭐라 해야 되지? 부잣집 자재.
ひまわり好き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옆에 태유요. Speak in English.
요.
같은 목걸이다. 맞아. 같은 목걸이야.
아,
음.
어제 그분?
음.
음,
北海道来たことある？いいえ。東京だけ。
これからは僕も時たいきたい。 태영군 레몬 知ってますか?
누구세요?
はい.
네. 유성이 형.
아나나나나나나 내 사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나 愛してたあなたのにレモンの匂い。
갑자기 들어와서 이불 덮고 안 나가! 이러고 들어놓는 거 아니야?
어. 어. What's your favorite K-drama? 어, Nothing.
없다고?
어, Nothing 맞나?
왜? 형 그거 좋아하잖아. 별그대.
그냥 그래. 드라마 잘 안 봐.
뒷머리 자르.
어? 와!
와, 울프거 관뒀네?
와우!
깜짝이야. 와, 물이다. 태영 물 좀 주라.
우리야. 와, 유성이 형 과감한 선택했네. 어디 잘랐어요?
여기 바로 밑에 이 층.
월드 미용실?
어.
감사합니다. 오.
와, 유성이 형이 저걸 자를 줄이야.
약간 아쉽다. 난 좋았는데.
그니까. 나도. <laughs>
본인 맘이지.
저럼 찝찝하다고, 혼자. 아씨, 괜히 잘랐나?
아니야.
그냥 내, 내 취향이었다는 거지.
응, 나 울프거 좋아하거든. 형도 울프거 괜찮았지?
너무 시원해. 뒤통수가.
그렇긴 하겠다.
뒤통수 차가워.
형 궁금하대요.
얼마예요?
어? 이천 엔. 머리 감는데 이천 엔. 머리 안 감으면 천오백 엔.
오백 원 차이네?
옆태를 보여야 돼. 와, 깔끔해졌어.
없어졌어요. 이런 머리 진짜 오랜만이다.
J-pop All I Wanna Do. All I Want to Do 아니에요.
Know your name.
All I Wanna Do. 다음에 삿포로 오세요. 가고 싶네요.
삿포로가 어디야? 뭔가?
삿포로, 삿포로,
그 빨간색, 아니.
오케이, 센스 괜찮았다.
삿포로, 삿포로.
별맥주 아니, 별맥주?
아!
어, 응, 그건 삿포로지.
아!
대화가 가능하냐? <laughs>
네.
한글이 없어. <laughs> 아니, 영어야.
형 일본어 되니까. 영어도 되잖아. 나름 브레인이요.
好きなお菓子は何ですか？ 나름이라니. お菓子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です。
발끈하노.
Spring Breeze.
뭐였냐?
그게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우리 다시 만나 봄바람이 지나가면 환하게 웃을게. 봄바람이 지나가면.
미안, 미안, 워
늘 받기만 한 것 같아서
태양君日本語もっと
아름다워져서.
고마워.
上手くなったよね。でしょ？
아름다워져서. 얼굴에 머리카락 너무 많이 붙었어.
日本語どうやって勉強しましたか？
한국 사람이 잘라요?
アニメ、アニ メで勉強しました。
할머니가 잘라줬어.
근데 투블럭 해주는 거야?
アニ メとか映画とか。
투블럭 안 했어. 아, 라인, 그냥 라인 잘랐구나.
아, 오반의 행복이요? 몰라요.
나 행복도 노래 좋아.
불러.
높아.
なんでもないや聞きたいです。
불행한 삶.
僕らタイムフライヤー時を駆け上がるクライマー時のかくれんぼはぐれっこはもう嫌なんだ。嬉しくて泣くのは悲しくて笑うのは君の心が君を追い越したんだよ。
아니, 눈화장하는데 입을 왜 벌리냐고.
형형도 벌려요.
입 벌리는데 왜 화를 내냐고요.
입 벌려?
<laughs>
태영이 형 혓바닥까지, 여기까지, 입맛까지 나오잖아요.
아, 그렇게 오버 안 해. 그건 그냥 한 거지.
오바를 해.
초코 싫어?
아니, 오바인데 왜 화를 내요. <laughs>
막 싫다기보다 그냥 안, 안 먹는.
위층 초콜릿 좋아하잖아요.
이거 지금 드라이기 빼면은 넘어지지.
아니요, 도, 이거는 아, 아, 이건 너무 시죠.
태영이 형 휴대폰 세우기 달인이라서 넘어져도 다시 세울 수 있어.
아, 끝내도 돼요. 끝낼까요?
뭘 끝내?
라이브요.
왜?
트랙에서 빼고 뭐 이건 곧 나간다.
아니야, 해. 나가기 전에.
Keep in my heart, keep in my soul.
랄랄라, 랄랄라, 음,
음, 라라라 La Vie en Rose.
음,
かわいい。終わり。終わ、もう、もうちょっと、もうちょっとやります。
Are you hungry? No.
있지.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빅서 좀 빌려줘.
Instagram by Dean.
저기 위에 있어.
아, 인스타그램도 잘 모르지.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질 못해. 너의 밤속엔 생각이 너무 많네.
어, 그러게. 형 인스타그램 들어본 지 오래됐네. 상당히 좋아했는데. 복잡해 만나면 바뀌는데 완전래 이 몸의
울것 안녕.
놈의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 단단히 잘못됐어.
잘못됐어.
요즘은 아는 게 더 괴로운 것 같은데.
나는 아는 게 더 괴로운 것 같은데. 아유 씨.
음 안 올라가죠?
이거 올리면 거울 닦으란 소리 나올 것 같아?
그쵸?
어.
누가 거울에 재채기 했어요? 라고 하죠.
<laughs>
봐봐. 누가 거울에 재채기 했어.
거울 닦으란 소리.
아우.
또 이런 살짝 애매한 모자이크 컨셉이 또 좋긴 하지만 또
그거 닦으면 또 자국 남는다.
僕태양じゃないです。 태용です。
태양짱. 태양. 아, 그, 그, 그거죠. 공항.
어?
아니야?
어.
그거 봤어? 공항에서 빅뱅 따라한 거.
이렇게 닦고 마른 휴지, 휴지 하나. 이걸 싹 이렇게
싹 이렇게 내리면 자국 싹 나와.
이게 이제 조금 마르지?
일본어 하는 목소리가 멋있다고요? 다른가? 아, 태양과 빅방. 소, 소, そうです。そうです。
뭐야? Keep in my heart, keep in my star.
メガネ似合うよかった。
Turn me up now. So love
구름에 맞춰 응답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Say my name. 부름에 맞춰 응답인가 보다. 부름에 맞춰 응답.
holla holla. Say my name, say my name.
Can you sing something by Seventeen? 그니까 내 말은 너를 다 하고 싶어. 너를 노래해 유후 너를 노래해 유후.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
할 말은 해야겠어. Baby, 아낀다, 아낀다, 현기증 날 정도로 아낀다.
아낀다 아낀다 현기증 날 정도로 아낀다.
요즘 말야, 내가 말야.
어어 아낀다.
요즘 말야.
둥둥.
어쩌다가 눈이 부시니까.
외모와 성품을 봐. Speak Spanish, please. Hola.
그니까 내 말은 너를 다 알고 싶어 싶어 너를 노래해.
How many languages do you know?
Language?
Korean. Only Korean.
Language가 말인가?
Maybe. When you back Seoul? Uh, February twenty-eighth.
어디서 도대체?
비티에스 Spring Day. 눈꽃이 떨어져요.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어, 형 손 똑같게 여기 있다.
보고 싶다.
여기 두께 한 자리.
어, 칠밤만. 빅뱅の Flower Road 歌ってください。
처음에 뭐야? 그리워지면 돌아와줘요.
예.
그때도 다시 날 사랑해줘요. 꽃길 따라 손은은은은은 예. 그 자리 그곳에서 날 기다려요. 꽃잎 따다 입을 맞추죠. 얼굴은 빨개지고 꽃잎 따다 준비를 하죠. 그대가 오시는 길. 음. <clears throat> 펜타곤 歌ってほしい. 청개구리 배불리.
Oh, 나나나. Oh, 나나.
Can you sing an English song?
나 그거 불러줘.
아, 브루노 마스?
어, 나 그거 너무 좋아해.
가사 몰라.
그러면 그거. 호리미백 불러줘.
했잖아. 뭐 있을까?
어, 그거.
버림이 백.
어.
그거. 난 아델. <laughs> 나는 아델.
그래 내가
<laughs>
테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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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어.
아니면 그거.
아, can, can I let it There's you, you can make your eyes.
그거, 그.
I take care of you.
샹들리에 불러줘.
Tonight, I'm reaching up in through. Come on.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
오빠 샹들리에 불러주세요.
샹들리에 처음 뭐냐?
아.
I'm gonna swing
From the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I'm gonna live like tomorrow doesn't exist, like it doesn't exist. I'm gonna fly like a bird through the night, feel my tears in the dry. I'm gonna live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On for tonight.
Love on my eyes.
이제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bye everyone. Bye bye. 이렇게 하면 더 잘생겨 보인다. 조명을 가려야 돼, 빛을. 어떻게 했었지? 뭐 어떻게 됐었는데. 모르겠다.